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빨간불이 들어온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이 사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뭔가 상대방의 기습적인 어- 경기 운영에만 당하지 않는다면은 지난 시즌 같은 경우는 거의 다 잡았는데 방심해서 내리 세 경기를 내주면서 오히려 뒤집혀서 자, probe가 나갔고 그다음에 이제 열두 시를 또 지키고 있는 probe도 있어요.
네. 음. 네. 음.
예.
자, 여기서 길을 아예 막고 있죠. 오, 지금 많이 때렸습니다.
네, 저글링은 전진 배치되고 있는 이런 상태였었기 때문에 상대의 정찰 probe를 몰고 나가면서 열두 시로 드론을 진입시켰는데 probe가 두 기가 나와 있어서 써서 열두 시에 hatchery 짓는 타이밍이 살짝 늦어졌습니다.
네. 음.
와, 구석에 숨어 있는 걸 택하는 것 같아요. 너무 빨리 봐도 뭐 별로 볼 게 없거든요.
그렇죠.
네.
보는 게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 있습니다.
오. 트리플까지 올리고 있고 여기 일꾼은 빠졌습니다.
굉장히 원활한 probe 정찰이죠.
네. 코어가 좀 절반 정도 완성됐고요. 여기 붙여놓고 테크는 올라가고 있고 앞마당 쪽에도 드론을 붙였어요. 정찰 내려오는 거 좀 계속 압박하고 있고요.
네.
이제 코어가 좀 완성됐습니다. 이후에 아둔이 올라가네요.
음.
아둔입니다.
선아둔입니다.
예, 도재욱 선수가 어, 다른 프로토스보다는 더 많이 선보이는 전략 같습니다.
오,
어, 게이트 설마?
오,
<laughs> 이, 이건
와, 설마.
야, 이거 몰래
이거는 거의 예.
야, 아니 이 타이밍에 초반부도 아니고,
이거 사 분이 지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예.
예, 아 이건 예, 손아둔이라면 게이트 지어 볼만도 해요.
자, 추가 작전이에요.
overlord가 저기 저쪽으로 갈 일은 없을 것 같거든요.
네,
네, 저 구석진 데까지 이 타이밍에 검사하지는 않습니다.
<laughs>
네,
예,
일반적으로 그래요. 그리고 정찰 나오는 probe들은 재차 끊어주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정찰은 내가 다 차단했다 생각하기 딱
예, 예.
네.
쉽잖아요.
probe는 끌어냈고,
이건 너무 충격적인 다크.
다크, 다크, 본진
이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다크.
자, 몰래 Dark Templar.
이거는 거의 에이에스엘에서는 볼 수 있는 빌드가 아니에요.
네.
네, 그렇죠.
예. <laughs>
네,
그것도 도재욱이 시도한다고 보기도 힘든 이런 빌드입니다.
예. 예, 게다가 이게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빌드도 아니고, 어, 이게 응용하는 거, 지금 상황, 어, 이때 이거면 괜찮겠는데?
네, 그렇죠. 네, 어, 어.
라고 꺼내는 그런 빌드 같거든요.
그렇죠. 이 빌드를 쓰는 그런 장인분들도 계신데
예.
네.
예.
ASL 무대가 패기에 걸려있는 대결에서 꺼내들었습니다.
예.
한 번도 이런 식의 또 플레이를 도재욱이 보여준 바도 없어요. 앞선 경기 이제 초반부에 말씀드렸던 Dark Templar를 활용한 견제력이 참 좋아졌기 때문에 지난 시즌에 저그전이 잘 풀렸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거든요.
네.
네.
와. 자, 안쪽에는 볼 수 있는 Overlord조차 없어요.
어, 뽑을 게 거의 지금 드론 scourge일 거거든요.
네.
우와, 소리 없이.
scourge가 가다가 혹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병력은 없어요.
음.
병력은 지금은 zealot 셋이 답니다.
네.
다크는 이미 찍혔고
자, 그래서 다크 하나가 지금 들어가죠.
나왔고
예, 몰래
예.
그러면은 썰고 반응 보죠.
와서 사각사각 설 수 있는 상황이죠.
반응.
자, 반응 여기 아예 생각도 못해요.
김명운 열두 시 보고 있어요.
예, 어떤
야, 이거 몰라요, 몰라요.
열두 시 보고 있어요.
빠르게 이상한 거예요.
여기는 이거 못 봐요.
예.
이제 보네요.
이제 봤습니다. 어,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예.
다크 뭐야? 이거 다크 뭐야? 다크 비상.
다크 어디서 왔지?
이건 지금도 빨리 본 것 같아요. <laughs>
예,
네.
볼 일이 없었거든요.
사실 조금 더 바람잡이들이 더 활동적으로 활동을 했었어야 됩니다.
네.
그게 그러니까 zealot 사, zealot 삼형제가 zealot 삼형제가 더 적극적으로 움직였어야 되는데, 자,
오. 자, 여기까지 들어오고 있어요.
예. 근데 이거 아 본진 또, 또 가서 이거
여기는
네, 또 하나 와요.
larva만 썰어도 뭐 건물 때려도 짜증날 것 같은데요.
야, 이거 많이 말렸는데요.
아
네, 여기서 뭐 해보지는 못하고. 자, 지금 빨간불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드론만 썰어도 되고 overlord는 아직 느리고
비상 상황. 네, 여기 sunken 터졌고.
펑크 터졌습니다. 이제 다크랑 일 대일에서 일 대일로 골목길에서 싸울 수는 없는 상황이니까.
네,
아,
그리고 본진 다크가 계속 서 있어요.
네,
예, 없는 척.
앞마당에서 드론 이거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여기 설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와서 일해라 하고
자, 아, 이제 발견. 아, 여기구나.
아, 예, 뭔가 이상해서.
앞마당으로 앞마당으로 다크가 가는데,
네, 양쪽 다크입니다. 다 썰어요.
야, 세 방향 세 군데서 다크가
야, 작전. 와, 이 라데온에서.
와, 다크가 한 마리씩 지금 다 붙어 있어요.
야, 이 몰래 게이트, 남의 집 게이트.
<laughs>
spire 깨러 갑니다. Spire.
예, 다 썰어버리고 있어요. 김명운 선생님 많이 말렸습니다.
네, spire는 썰 수 있거든요.
네, 제대로 썰어버리죠.
오버 속업.
예, 테크까지도 지금 여기서 자, 무너진 상황이 좀 돼버렸고.
네, 이러면 뮤탈은 머릿속에서 지워도 되죠.
상황. 네, 하나 또 남았어요.
자, 다크 나갑니다.
이제 추가 게이트 공단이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 자, 여기서 다크는 소세지 히드라로.
죽더라도.
와, 여기 하나 다시 일어서기 시작합니다.
네. 네, 자원 두 군데가 순간적으로 마비가 됐고 테크 건물도 하나 날아갔기 때문에 예, 뭔가 히드라를 가지고 어, 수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거든요.
네, 다크를 통해서 두 군데 지금 다수의 일꾼을 잡아냈어요.
아, 예, 피해가 꽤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전략이 성공하면은 성공하는 쪽에서는 진짜 재밌거든요. <laughs> 근데 이게 예, 좀 어설프게 타격을 입으면은 그냥 뭐 이득을 못 보는 경우도 있는데 지금 뭐 그래도 예, 자원 채취를 하는 데 있어서는 엄청 피해를 줬던 것 같아요.
네, templar 세 기가 에너지 채우고 있고 로보틱스 올라가고 있어요.
네. Templar는 이미 뽑았고 그 다음에 게이트웨이가 올라가서 병력이 한 타이밍만 지금은 나오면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의 히드라를 가지고 데미지를 주기에는 좀 쉽지 않아 보입니다. 데미지를 입었고 그 다음에 이제 우선 복구가 우선이라 병력 위주로 찍지 못하는 상황이었거든요.
음.
여기서 dragoon 체제 병력 추가까지 해주고 있습니다. 자, 게이트 다수 늘렸고요. 자, 병력까지도 지금 계속해서 뽑아낼 수 있는 상황이 만들었고 지금 김명운 선수는 초반에 그 다크에 좀 썰렸기 때문에 자원줄 쪽에 드론 보충까지 하고 있어요.
네, 드론 보충하는 타이밍이 조금 전에 있었고 이제 수급, 수급이 자원 수급이 되면은 어, 병력 위주로 한 차례 찍어야 됩니다.
네.
프로토스가 언제 지금 뛰쳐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예.
다크 때문에 일꾼뿐만 아니라 spire까지 썰렸고.
이건 와, 일단 게이트웨이 숫자, hatchery 숫자만 비교해도 그러니까 체급 자체가 다르거든요.
네.
그렇다고 뭐 이제 templar를 끊어준다거나 뭐 특별한 무기가 준비된 저그도 아닙니다. 그냥 일반적인 병력, 뭐 히드라 위주의 그런 플레이를 예, 해야 되는 뭐 그 상황이고요.
네.
네.
가스가 넉넉하지도 않단 말이에요.
병력 지금 활성화 타이밍이 좀 차이가 납니다.
구게이트에서 미리 뽑아내, 뽑아놔서 많지는 않지만 굉장히 숙성된 templar 셋과 함께 dragoon으로 dragoon 맷집 밀고 믿고 앞마당으로 들이닥치면은 앞마당에 막을 수 있는 수비가 어, 수비 병력이 거의 없거든요. 이제 찍어야 되는 건데
네. 여기서 이제 수비 방어 태세는 갖춰놓고 있는 상황인데요.
예.
사실 dragoon 숫자가 많아져서 저 입구 쪽을 두드리면은 심시티 자체가 좀 의미가 없어지는 경우들이 많아요. hatchery를 깨고 올라가니까 들어가니까.
네.
아, 아 이건 또 제살 깎아먹는 그런 수비 라인을 만들어야 되네요. 이때 프로토스는 예, sunken 짓게 만들고 넥서스 지어버리면 또 저그로서는 이건 차이가 계속 벌어지겠는데요.
네. 그리고 dragoon은 바깥쪽에서 hatchery를 또 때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hatchery를 깨고 그 다음에 뒤로 돌아와도 돼요. 어, 드랍으로.
어, 필살기네요,
어어어어.
네,
나름.
자, 드랍 준비했어요.
드랍으로 맞대응.
자, 그럼 여긴 버텨내야 되는 상황이고요.
예.
야야야야, 오.
와.
자, 여기 스톰에다가 여기 버텨낼 수 있나요?
자, 스톰으로 돌파 시도.
네, lurker 통해서 지금 수비를.
병력이 빠졌으니까 여기 lurker는 사실 심시티는 dragoon이 많으면은 아무 의미 없으니까요.
오. 네. 자, 추가 지금 lurker까지 지금 준비를 하면서 여기 버텨내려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zealot이 안쪽까지 들어오고 있어요.
네,
자, 추가 hydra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예.
재밌게 흘러가네요.
네, 자 여기서도 오, sunken 두 개가 지금 완성됐고, 자 dragoon들의 양이 뒤에서는 꽤 되긴 해요.
네, 네.
자, 여기 자원줄 지금 버텨내야 되는 상황인데, 자 추가 lurker 하나하나 지금 나오면서 어떻게든 버텨보려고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 병력이 네, 드론은 살아있지만 병력이 지금은 다 사라졌기 때문에 지제.
예, 방어 라인이 지금 무너졌어요. 네, 취재 도재욱 작전 성공! 도크 템플러로 상대를 흔들고 승리를 따냈습니다.